네, 안녕하세요. 모세의 긍정학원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4월 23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약의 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아주 재밌게 읽은 브랜드보이 안성훈님의 믹스라는 책에서 나오는 내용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영국 문학계의 거장 체스터턴도 이 사실을 확인시켜준다. 예술은 제약으로 이루어지고 모든 그림에서 가장 아름다운 액자다. 돈, 시간, 공간 이 모든 것들이 풍족할 때보다 오히려 조금씩 제약이 낼 때, 한계가 있을 때 예술적인 창의성이 돋아난다는 얘기인데요. 이를테면 하얀색으로 된 물건을 얘기해보라 라고 했을 때 한번 주변을 둘러보면 벽지, 종이, 흰색 에어컨, 흰색으로 된 물건이 뭐가 있지라고 조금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흰색으로 된 음식을 말해보라 라고 하면 소금, 설탕, 흰색 빵, 마시멜로, 쌀밥, 곰탕, 돼지국밥, 설렁탕, 훨씬 많은 것들이 생각나죠. 제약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제약을 뒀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이 생각날 수 있는 이치입니다. 실제로 트위터는 입력할 수 있는 글자 수의 한계가 140자인데요. 최근에는 280자로 늘렸다고 합니다. 긴 글을 적지 못하고 140자만 적을 수 있게 해놨는데요. 이는 조금 더 창의적인 표현을 쓸 수 있게 하기 위함이라고 경영자가 밝힌 바 있습니다. 실제로 트위터 창업자는 요 제약의 힘을 믿었던 것이죠. 그리고 대표적인 예를 봤을 때 영화인데요. 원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제작비는 1억 7천만 원, 제작 기간은 단 이틀, 그리고 장비도 그냥 카메라 한 대, 이렇게 해서 굉장히 저예산으로 만들어진 독립영화인데요. 심지어 배우는 연기자도 아니고 정말 그냥 일반 뮤지션이었다고 합니다. 이 1억 7천만 원을 들인 이 영화가 심지어는 200배 이상의 수익을 내는 결과를 냈는데요. 장비와 시간, 인물까지 부족했기 때문에 대화 중간중간에 소음이 섞이고 카메라가 흔들리고 이러는 굉장히 내추럴한 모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가 블록버스터 스파이더맨 3라든지 이런 영화들을 다 누르고 아카데미 시상까지 노미네이트가 되었었나? 하여튼 그렇게 된 쾌거를 이룬 거죠. 영화 감독이 얘기하기를 돈도 시간도 없었다. 배우도 없었다. 이 제약이 나에게 무한한 창의성을 줬다. 가능성을 줬다. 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무언가 일을 시작할 때 시간, 돈, 이런 것들이 완벽할 때 시작해야지 라고 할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제한을 뒀을 때 하는 게 낫습니다. 우리 같은 직장인들도 마감에 걸리면 초인적인 힘이 발휘되죠. <laughs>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는 자꾸 미뤄놓던 일들이 마감 직전에 다다르면 한두 시간 만에 하루치 분량을 업무를 쳐내기도 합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런 시간이든 돈이든 공간이든 제한을 두고 일을 한번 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은 시간이 없어서 안 돼, 돈이 없어서 안 돼, 이런 핑계를 둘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하반기에 조금 더 시간이 생기면 책을 집필하는 작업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충분히 지금 제한을 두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불안정하고 불완전할 때 제가 일에 도전한다면 더 창의적이고 또 훌륭한 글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장 이번 주부터 책을 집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제약의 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의 긍정확언입니다. 난 항상 억세게 운 좋은 사람이다. 난 건강하고 충분히 젊다. 난 운동과 단식으로 몸이 매일매일 깨끗해진다. 난 하나에 집중하여 밀도감 있게 일처리한다. 나에겐 부자들의 DNA가 각인돼 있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샘솟는다. 내 인생은 점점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난 올 연말 월 3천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들었다. 난 2027년 월세 500만 원의 자동화 수익을 만들었다. 난 2030년 서울 강남 아파트를 내 이름으로 등기쳤다. 오늘 하루는 내 인생 최고의 하루가 될 것이다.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난 내년 내 이름으로 된 책을 한 권 발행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약의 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상황에서 충분한 시간을 갖고 일을 시작하려고 했던 저 자신을 이렇게 채찍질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당장 책을 집필하는 작업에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많이 웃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웃어야 복이 오고 건강해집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파이팅!